살렸어! 어떤데?
두 개 할 걸 그랬나?
아니 블러드가 왜 <laughs> 끝나고 올라오냐?
<laughs>
세레모니야! <laughs> 살렸다고! 잘 살렸다고! 잘 살렸다 감사합니다. 싱글벙글 하하호호 밈줌 방송이에요. 아니 살려! 아우 살려! 살렸어 살렸어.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나! 아니야. 안 할게. <laughs> 안 할게.
하지 마, 하지 마, 아무 말 하지 마.
안 할게, 안 할게. 안 할게, 안 할게.
<laughs>
참았어, 참았어.
차차는 제가 할 거예요. 램드 치시고. 오케이, good.
됐다.
됐다, 됐다.
아니, 잠깐만. 아니, <laughs> 아니야. 넴드 죽으면 디버프 좀 없애줘라, 진짜. 나가서 인스 초기화를 누르면 쉬워진대. <laughs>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잖아. 안 돼.
13단이 더 쉬울 것 같은데요?
오히려 역효과가 났어.
13단이 호구로 보이드나. 나 왜 두 번 들어왔지?
힐 좀 했다고 이제 용님한테 지금 넘긴 거야 지금?
화이팅! 탱들이 다 살아있네. <laughs> 참여 손님은 얼마라고? 옛날에 그것도 생각해봤어. 이거 응치를 자동으로 골라주는 애드온을 남편한테 만들어달라고 할까 고민했었어.
그게 아마 있었으면 근데 진작 나왔을 거야.
아니지 않을까? 보통 사람들은 아우지를 안 해.
됐으면.
돌 깨지고 끝나죠.
돌 깨지면 나가. 말 걸면 응치한다는 것도 모르는 사람도 있었어. 온실 속에 화초마냥 시클만 하고 다니니까 이런 걸 모르지. 내 발로 여기 들어오고 <laughs> 나도 참 변태라고 생각해요.
저는 이거 돌 만들려고 주말 내내 돌았어요. 저희가.
저 비끈 깎으면 미쳤다 진짜. 몽유병부터 잡을게 이러면? 아 뭐야 미친. 아 뭐야 미친. 아니 가운데 들어가면 튕겨넣는 거였어 이거? 근데 그것도 있어. 채팅으로 치면은 감정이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난 농담 이렇게 섞어서 얘기한 것도 상대방이 정색 빨고 얘기했다고 착각할 때가 있어갖고 그것도 좀 주의해야 될 것 같기도 해요. 맞아. 옛날에는 무조건 크크 붙이면 웃는 느낌이었는데 요즘에는 크크도 비꼬는 느낌으로 있을 때가 있더라. 그래서 크크도 2개 붙이면 안 되고 3개 붙여야 되고 막 이런 거 있잖아.
뒤에 귀엽게 말해야 되고 쓰셨어요?
맞아.
이런 거 해줘야 된다고.
이응자 붙이고.
<laughs>
<laughs> 맞아.
이거 쓰셨나요? 이러면은 쪼는 것 같아서 쓰셨나요?
정색 받는 것 같은데.
<laughs>
쓰셨나요?
알겠습니다. 이런 거 해야 된다고.
<laughs> 맞아.
먼저 먹어.
내 다리! 내 다리! 내 다리!
<laughs>
먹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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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어.
보스 버프 지우세요.
아니! <laughs> 죽어버렸어. 일어날게, 일어날게. 영석 쓸게, 영석 쓸게.
다시 먹을 수 있어? 저 구형 가야 되는데.
아니! 아니, 만비가 아니면 죽어. 이거 내가 죽은 이유를 알았어. 채팅창에서 누가 나 칭찬했어.
그걸 또 못 참았구나.
그걸 못 참고 죽어버렸네. 막렘에서 가장 희망적인 거는 저거야. 구름님이 계속 걸려가지고 막렘보다 3렘 먼저 걱정하자고.
힘든 거? 해령 영향?
아까 2렘 잡을 때도 3렘 걱정하긴 했어.
<laughs> 아, 이래 잡을 때 3렘 얘기했다고 이분.
<laughs> 맞아. 앞서 나가는 경향이 좀 있어. 그때 오빠도 안 쳐가지고 같이 Q&A 한 적 있었거든?
어, 어.
오빠 긴장을 너무 해가지고
비상, 비상,
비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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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상.
비상, 비상, 횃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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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횃불.
입술에 미소 좀 지어봐요.
<laughs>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와버렸지 뭐야.
도도님 시청자야, 시청자.
당신의 소중한 목숨 저의 횃불이 되었습니다. 나의 미터기에 영원히 함께해.
바로 탱이다 탱.
아이, 땔감이라니. 그 왜 미국에서 전우가 전사하면 총 같은 거 쏘잖아요. 장례식 때. 그런 느낌인 거지. 여기서 저 아래로 뛰어내리면 되거든요. 여기로, 여기로. 보이시죠? 절로 뛰어내리면 돼요. 양산 써도 되고 영도도 됐던 것 같은데? 어떡해! 나 영도 못 썼어. 살려줘. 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 아, 왜 영도 왜 안 나가지? 머리방 조심. 어? 태거이 전발, 태거이 전발, 태거이 전발, 태거이 전발. 리리리리리리리리. <laughs> 수두 빼고 가자. 수두 있으면 <laughs> 어떤 수두분이 파티에 들어갔는데 거기 파티원이 길창에다 치려다가 수두 빼라고 파티장에 적은 거야? 헐. 아, 얼마나 가슴 아플까. 나 냄새?
<laughs> 안 씻었어?
고기 냄새. 나한테 고기 냄새 남. 부의 상징.
<laughs>
나한테 부내 남. 나 고기 좀 먹었다. 우리가 벌써 만난 지 꽤 시간이 흘렀네요. 앞으로 1년, 10년, 100년, 1000년, 만년 동안 하하호호 즐겨봐요. 밈줌과 함께 놀아요. 뿅, 뿅.